안녕하세요. 홀덤걸 박하이입니다. 요즘 날씨 너무 덥죠? 홀덤 오빠들 피서는 다녀오셨나요? 날씨가 덥다고 에어컨 틀어놓고 집에만 있으면 아니, 아니, 아니돼요. 여름엔 오히려 땀도 흘리고 그래야 몸이 더 건강해진다네요. 내일 모레면 초복이라고 하니 꼭 든든하게 몸보신하시고 무더위도 씩씩하게 이겨내는 홀덤 오빠들이 되길 바래요. 현재 진행 중인 2014 WSOP 메인 이벤트.
Welcome back to the 40th Annual World Series of Poker, the last break of day 5, and I'm here with Mark Newhouse, the chip leader, overwhelming chip leader, I should say,
이번 하이 홀덤이 방송될 즈음에는 올해의 final table 진출자들이 결정이 되어 있을 것 같네요.
But I've also got the table in a position where no one has any chips, and the feeling is then is, sort of just squeezing your way through.
지금은 아직 유력한 후보들이 눈에 띄기 시작하고 있지만 확실치가 않은 상황입니다. Day 3를 칩 리더로 시작했던 필 아이비. 세계 최고의 선수로 불리는 그가
I feel great.
heading into the last hour of the day and, of course, the days that are coming.
더욱 활약을 했었다면 좋았겠지만 그는 아쉽게도 탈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Does being a chip leader bring any extra pressure? Do you feel like you need to perform?
그리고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마크 뉴하우스.
No,
작년에 final table에 short stack으로 진출했다가 9위로 탈락했던 선수인데요.
I mean, just the fact that I made November 9 and finished ninth last year, that's where the pressure comes from, not from being chip leader.
Day 6에서 칩 리더까지 하는 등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 그가 과연 WSOP 메인 이벤트 연속 final table
Just being chip leader puts me in a good position. Hopefully, keep running well.
You had a lot of friends on the rails, of course, during November 9.
진출자라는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It was very, very fun to see. Are you texting them right now, and are they believing when you say that you are the chip leader?
아무튼 November 9이 결정된 이상 이제 11월 초까지는 선수들 모두 준비를 하는 쉬는 시간을
I think they are because they can double check on PokerNews.
That's right.
갖게 되었습니다.
Mark Newhouse <laughs> is on Poker News.
하지만 그전엔 호주에서 WSOP 아시아 퍼시픽도 진행이 되니까 재밌는 소식들이 많이 쏟아지겠죠?
He's in the main event. 96 players remaining, just an hour left on day 5. Stay tuned for more coverage on PokerNews.com.
무엇이 그를 가볍게 보이게 만드는가?
Every night your line is busy, all that buzzing makes
수트를 입으면 얘기가 달라진다.
Couldn't count on all my fingers, all the dates you had with swingers.
Be gentleman.
짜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누구신가 했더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예, 앉으시죠. 저는 홀클에서 활동 중인 AK 네버다이라고 합니다.
아, 들어본 적 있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홀덤걸로 활동하고 있는 박하이라고 합니다.
예.
<laughs>
이렇게 처음 뵀는데 실제 보니까 너무 예쁘셔가지고 깜짝, 깜짝 놀랐어요.
준비 어떻게 많이 하셨어요? 그때 덜림 하는 거 저번 주 보셨죠? 9점 제가 드렸는데.
아, 지난번 저기 봤는데 지금 너무 재밌게 봐서 아, 제가 어떻게 그만큼 잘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는데
근데 우리 너무 불쌍하지 않았어요? 10,000원 가지고?
10,000원 가지고 한 것 중에서는 굉장히 재밌게 잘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의를 했어요, 제작진에게.
네, 네,
10,000원은 너무하다. 그랬더니 저에게 기회를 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퀴즈를 내서 퀴즈를 맞추면 10,000원.
네, 네.
대신 퀴즈를 못 맞추면 5,000원이 돼요. 데이트 비용이.
아,
잘 맞춰주셔야 돼요. <laughs> 자신 있으시죠?
제가 또 별명이 또 저기 또 한때 또 퀴즈왕이었지 않습니까?
네. <laughs> 아마 저희 홀덤 클럽을 열심히 활동하셨으면 잘 맞춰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예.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퀴즈 주세요. 자, 최근 지지포커에서 새롭게 선보인 AOF라는 말 그대로 콜 버튼이 없이 올인과 fold만을 할 수 있는 스피디한 게임인데요. 이 AOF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AOF요?
<laughs> 네, 1번 AA or fold, 2번 AA of flop, 3번 all in or fail, 4번 all in or fold.
예. 아, 홀덤에서 A 하면 원래 에이스인데.
<laughs> 저도 에이스 참 좋아하는데요.
아, 제가 또 에이스 하면 또, 아, 근데 왠지 이건 좀 에이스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올인, 올인 or fold 4번? 4번 아닐까요?
맞나요? 맞나요?
예, 맞아요.
<laughs> 정답!
오!
좋아, 오늘 느낌이 좋아.
<laughs>
<laughs> 2만 원.
아, 오늘 처음부터 이렇게 잘 된 거 보니까 오늘 하루 굉장히 즐겁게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2만 원으로. 그러게요. 아니, 2만 원으로 뭐 어떻게 여기서 뭘 좀 사주시려고 저를 여기로 부르셨나요?
아우, 예.
<laughs> 여기는.
여기가 저희 사실은 좀 잘 아는 형이 하는 가게인데 여기 굉장히 뭐 스타일 좋은 옷들도 많고 해서 하이씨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 일로 모셨습니다.
네. 중요한 건 남자 옷만 있다는. <laughs>
예, 그래도 한번 둘러보시고 네, 한번 구경하러 한번 가시죠.
네. 한번 구경할까요? 네.
네. 아, 여기 옷들이 굉장히 여름이라서 그런지 반팔티가 많네요.
무슨 옷, 어떤 옷 즐겨 입으세요?
아, 저는 주로 회사 다닐 때는 정장 많이 입고요. 평소에는 이런 캐주얼 많이 입어요.
회사 옷?
네, 회사원이에요.
무슨 일 하세요?
저는 해외 영업 쪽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저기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파는 일을 하고 있죠.
다른 나라의 물건을 만.
어?
그럼 영어를 잘하시겠네요.
영어요? 그냥 뭐 조금 그냥 밥 먹고 살 만큼만 하고 있습니다.
영어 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영어요.
Nice to meet you.
와, nice to meet you.
<laughs>
Beautiful.
저렴해. 합시다. <laughs> 아니, 다 남자 옷이야. 여기 왜 나만 여기를 오라고 그러는 거야?
여기 그 굉장히 예쁜 스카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스카프 같은 건 어떠세요?
이거 여자 스카프가 맞을까요?
네. 아, 하이 씨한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핑크색.
핑크색인가요?
예. <laughs>
그래요.
네.
남자친구 생기면 선물해주게 뭐 하나 사주실래요?
네. 아, 저를 한번 여기서.
<laughs> 얼마일까? 자, 이런 거 얼마일까?
<laughs> 아, 이런 거 뭐,
이 정도 뭐.
뭐 이 정도. 으악!
<laughs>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시죠.
여러분. 아, 굉장히, 뭐 이 정도는 뭐 늘 뭐 즐겨 입으니까요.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네네.
뭐 크게 뭐 부담되는 수준이네요.
<laughs> 더 이상 된장녀가 되기 싫습니다.
<laughs> 네.
저는. 저희 이제 2만 원의 수준에 맞는 곳으로 가시죠.
2만 원으로도 얼마든지 재밌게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가실까요?
네, 가시죠. 아, 어? 와인집이네. 와인 좋아하세요?
네.
아,
여기 가는 거야?
여기 좀 인테리어가 별로지 않아요?
뭔가? 헐.
헐.
<laughs> 사케 이 작가인가 봐. 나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사주세요.
뭐 이런 데 가요. 좀 분위기 안 나오게. 제가 좀 인테리어 훌륭하고 가면 흥이 나는 데 알고 있어요. 그걸로 가시죠.
이거 분위기 좋은데?
아, 한번 따라와 보세요. 가시죠.
아니, 왜 자꾸 아까부터 다 싫다 그러는 거야? 이거 사케!
아,
뭐야? 이 사람 편의점 들어갔어. 좋은데 가자고 한 게 여기예요?
여기 좋지 않아요? 여기 제가 외국에서 오래 살았는데 한국에 이런 만한 데가 없던데.
<laughs> 뭐가 좋아, 뭐가?
아, 하이씨, 수입 맥주 좋아하세요? 수입 맥주?
네.
수입 맥주에, 어?
<laughs>
한우 소고기 안주.
저 육포 좋아해요.
이만한 데가 없죠, 사실.
<laughs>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이런 곳을 즐기시나요?
제가 가끔 저기 그 삶에 좀 휴식이 필요할 때 좀 이런 데 와가지고 좀 명상도 좀 하고 또 좀 하늘도 좀 보고 또 지나가는 사람분들도 좀 보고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아, 좋네요. 홀덤은 언제부터 즐기신 거예요?
홀덤은 제가 사실 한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거는 한 2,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전부터 어떤 게임인지는 알고는 있었는데 본격적으로 한 건 한 2, 3년 정도 됐는데 제 친구가 그 PS라고 유명한 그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좀 레귤러 식으로 좀 활동을 좀 오래 했었죠. 그래서 그 친구가 저에게 홀덤을 좀 전파를 해줘가지고 그때부터 아, 세상에 이런 게임도 있구나 느껴가지고 홀덤에 아주 푹 빠지게 됐죠.
우린 이거 제사 지내는 건가?
아유, 한잔 하시죠. 날도 더운데.
내가 먼저 먹자고 하기가 좀 그래.
아유,
<laughs>
이렇게 같이 한잔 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주로 이렇게 여자 리드해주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제가 원래 좀 리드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좀 땀이 삐질삐질 나네요. <laughs> 혹시 이거 드셔보셨어요?
네.
이게 저기 그 한국에서 좀 보기 힘든 건데 이게 아사히라고, 이게 일본에서 이게 굉장히 유명해요.
한국에 말도 안
여기 써 있잖아요. 프리미엄. 프리미엄. 영어로 좀 좋다는 뜻이죠. 그래서
외국파라서 자꾸 영어를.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 그만큼 좀 한국말도 좀 어눌합니다. <laughs> 하이 씨는 홀덤 언제 배우셨어요?
저는 배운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한 2년 정도? 거의 홀덤걸 시작할 때 한 것 같아요.
또 홀덤의 어떤 부분이 좋으신 거예요?
아, 홀덤의 어떤 부분? 전 에이스를 <laughs> 좋아해요. 마지막에 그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조건이?
네, 그게 들어가야지 이 문제가 되게 심오해지거든요. 키가 170이 넘으면 할 게 많이 없어져요. <laughs>
키 175. 돈 8억. 내가 인터뷰 나왔어? <laughs> 데이트하러 나왔는데? 네. 하이데이트 재밌게 보셨나요? 하이데이트를 신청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홀덤 오빠들, 신청 방법은 참 간단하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를 모링님께 쪽지로 보내면 끝! 망설이지 말고 신청해주세요. 혹시 저 박하이가 너무 예뻐서 부담스러우신가요? <laughs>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저 성격 엄청 좋으니까요. <laughs> 운은 준비된 자가 기회를 만날 때 가능한 것이다. 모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홀덤이야말로 이 말이 정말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열심히 노력해도 실력이 있어도 운이 없다면 결과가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기회가 온다고 한들 준비되지 않았다면 그 운이 온지도 모르게 아마 스쳐 지나가 버릴 거예요. 홀덤 오빠들은 운을 만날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준비도 하지 않은 채 기회가 오지 않는다고 슬퍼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 하이홀덤은 여기까지예요. 홀덤 오빠들 한 주? 아니, 두 주 잘 보내시고 2주 후에 또 만나요. 안녕!